우리가 계속해서 예레미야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대림절 기간을 또한 우리가 지내고 있는데요. 이제 내일이면 대림절 둘째 주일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대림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소망과 또 우리에게 인류 구원의 길을 여시고 또 오늘과 같이 힘든 이 땅에 새로운 희망의 빛을 주시러 오시기 때문에 우리는 해마다 그분의 오심을 기다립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재림의 날을 기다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 절기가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지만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유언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말씀들을 잘 이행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예레미야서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시는 남유다의 심판의 메시지는 곧 사랑의 메시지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심판에는 오늘 성경 말씀 이십팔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법도대로 그들을 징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결코 그 잘못한 것을 잘못이 없다고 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 잘한 것은 잘한 것이지만 잘못한 것은 잘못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에 대한 징계를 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그 징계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오늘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심판이 두렵지 않은 까닭이 무엇입니까? 예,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적어도 그 심판 중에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들에게는 이 심판이 두려워하는 그런 존, 대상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놀랄 필요가 없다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이십팔 절에 나와 있듯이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라는 그 말씀 때문에 우리가 위로를 얻는 것이죠.
사실 예레미야에게 선포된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심판의 도구, 그리고 바벨론이 하나님의 그 예고와 맞추어서 그 남유다를 침공하게 되죠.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남유다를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일 차 침공은 남유다를 목적으로 했다기보다는 남유다 아래쪽에 있는 애굽을 겨냥했다라고 보는 것이 더 현실적이죠. 우리가 역사에서 배우는 갈그미스 전투가 있어요. 이것은 애굽과 바벨론이 전쟁을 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애굽이 이 바벨론을 대항해서 전쟁 준비를 잘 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용병들을 끌어모으고 많은 돈을 쓰고 많은 군사를 끌어모아서 야, 이 정도면 바벨론을 이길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규모의 군대를 갖추고 넉넉한 식량을 갖추고, 그리고 그들이 출전을 해서 이 남유다의 평야 지역으로 향했어요. 이 지역에 이제 성지순례를 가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 므깃도라고 하는 천혜의 요새를 아마 구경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므깃도에 진을 치고 이 므깃도에서 내려다 보이는 그 평야 지대를 지키려고 했어요. 그런데 바벨론과 이 바로 느고죠. 애굽의 바로 느고, 그 다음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출전을 해서 싸우는데 이 지역을 점령해야지만 그곳에서 나는 곡식을 가지고 오랫동안 전투를 치를 수 있어, 있었겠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하나님께서 이 요시야에게 그 전투에 참가하지 말라고 했는데 요시야는 그 곡창지대를 뺏기기 싫어서 그곳에 출전했다가 여기서 죽음을 당합니다. 그래서 남유다의 요시야 왕이 죽고 나서 그의 세 아들 중에 여호아하스라는 아들이 이제 왕위를 물려받게 돼요. 그런데 이 전투에서 바벨론과 애굽이 싸움을 벌이는데 애굽이 결코 뒤지지 않는 전력이에요. 준비를 아주 많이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투에서 애굽이 패하게 됩니다. 왜 패하게 됐는지 아세요? 바로 이 전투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전투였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이 남유다를 징계하시려고, 이 남유다에게 심판을 내리시려고 작정하신 전투였기 때문에 아무리 애굽이 뛰어난 군대와 용병들을 데리고 왔다 손치더라도 이 전투에서 이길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 전투를 만회할 기회가 없었느냐? 그렇지 않아요. 기회가 있었어요. 이 일 차 전투에서 바벨론이 이기지만 본국의 이 느부갓네살 왕의 아버지가 죽게 돼요. 그 아버지의 죽음의 소식을 듣고 나서 느부갓네살이 군대를 철수해서 바벨론으로 잠깐 돌아가요. 그 사이에 애굽이 남유다를 점령해서 진영을 갖추고 거기에서 튼튼한 므깃도와 같은 그 천혜의 요새를 점령하고 전쟁을 준비했더라면 이길, 이길 수도 있었을 거예요. 어찌 보면. 그런데 놀랍게도 일 차 전투가 끝나고 바벨론이 물러, 물러가기 전에 이 투입된 용병들이 이 애굽의 왕을 비난하면서 자기 본국으로 다 돌아가 버려요. 그러니까 전력의 누수가 생겨버려요. 그래서 이 애굽의 군대가 할 수 있었던 것은 돌아오기 전에 남유다의 여호아하스를 폐위하고 그 대신에 그의 형제인 여호야김을 세우는 것, 딱 요까지밖에 못해요. 여호야김은 친애굽 정책을 펼 수밖에 없어요. 자기가 이 애굽에 의해서 세워진 왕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애굽 군대는 용병들이 고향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다시 애굽으로 돌아와서 전쟁을 다시 준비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동시에 전력의 누수가 생겨서 그들이 남유다를 온전히 점령하지 못했던 것, 이거 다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거예요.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었기 때문에 바벨론이 질 수가 없는 전쟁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 차 전투가 이제 시작이 되죠. 그동안 애굽은 이제 용병들이 돌아가고 다른 용병들을 구할 수 없잖아요. 왜냐하면 졌기 때문에 누가 쉽사리 애굽 편을 들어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전력이 누수된 것들을 이렇게 정비하기 위해서 오랜 시간을 보내야 됐고, 그 사이에 아버지 장례를 마친 느부갓네살이 두 번째로 이제 애굽을, 아, 저 남유다를 침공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남유다를 침공하는 예, 결정적인 또 원인이 있었어요. 그것은 애굽이 내려가면서 세운 왕 여호야김이 이 바벨론에 항복할 생각은 없고 오히려 친애굽 정책을 피웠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너희가 애굽으로 도망하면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을 것이다. 망할 것이다. 이런 메시지를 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야김은 여전히 바벨론에 항복할 생각이 없고 저항하다 여차하면 애굽으로 도망갈 생각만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적어도 자신을 애굽이 세웠기 때문에 애굽이 자신을 돌봐줄 거라고 생각했겠죠. 그렇게 해서 저항하다가 예레미야에게 묻습니다. 그게 좋든 싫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이야기해 달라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애굽으로 도망치면 다 죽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마음에는 애굽으로 도망칠 마음이 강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애굽으로 도망하게 돼요. 그래서 일부는 애굽에 무사히 도망갔지만 일부는 잡혀서 바벨론에게 죽임을 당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여호야김이 죽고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성경에 보면 여고냐라고도 돼 있죠. 이 왕이 이제 세워지게 되고 그 왕이 세워진 원년에 이 차 포로로 잡혀가는 일이 발생해요. 일 차 포로기에는 다니엘과 세 친구가 포함되어 있었고 이 차 포로기에는 에스겔 선지자가 포함되어 있었죠. 그것으로 끝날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남아있잖아요. 애굽으로 도망친 자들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을 것이다 그랬잖아요. 자, 이 여고냐, 즉 여호야긴이 왕위에 있었던 것은 삼 개월이에요. 삼 개월 있다가 나중에 이 에, 그 여고냐도 바벨론으로 잡혀가게 돼요. 그리고 바벨론에서 세운 왕이 시드기야 왕이 이제 에, 왕위에 오르게 되죠. 이 시드기야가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시드기야 왕 십일 년에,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십 년 혹은 십일 년 만에 다시 바벨론이 쳐들어오게 돼요. 이게 마지막 전투가 되는 거예요. 갈그미스 전투. 그런데 이때는 이 시드기야가 마지막으로 항전하다가 도망하려고 하다가 붙잡혀요. 그의 아들들은 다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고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혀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돼요. 그런데 이 바벨론이 거기서 전투를 멈추지 않았어요. 어디로 가냐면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군대를 이끌고. 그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그 애굽에 살고 있던 남유다 백성들 다 죽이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예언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너희가 애굽으로 내려가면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을 것이다 라고 한 이 말씀이 온전히 다 이루어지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지난번에 나눴던 말씀에 보면 애굽으로 내려간 사람들이 뭐 하나님께 회개하고 그러면 참 좋은데 그러지 않았어요. 성경에 보면 그들이 애굽 땅으로 내려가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도대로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우상을 섬겼다는 얘기예요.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말씀처럼 바벨론의 손을 통해서 한 십 년, 십일 년이 지난 그 후에 그 애굽의 여러 지역을 쳐서 그곳에 살고 있던 남유다 백성들이 다 죽임을 당했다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너희가 바벨론에게 항복해라고 이야기한 이 말씀에 순종하고 바벨론으로 파, 포로로 잡혀간 이들이 있었잖아요. 일 차에 걸쳐서, 이 차에 걸쳐서, 삼 차에 걸쳐서 그렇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 백성들을 두고 한 말이에요. 적어도 이들은, 적어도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바벨론 칠십 년을 보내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그 믿음을 지키게 되어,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짓게 되어, 그리고 느헤미야 시절에는 예루살렘 성벽을 다 쌓게 돼요. 그리고 몇 세대 동안을 다른 이민족의 침략을 받지 않고 이방인, 이방인들의, 이방 민족들의 침략을 받지 않고 그들이 몇 세대 동안을 평안하게 지내게 돼요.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에서 황금 세대, 가장 전성기를 보낸 삼 세대가 있는데 그 삼 세대 중에 한 세대가 바로 이 귀한 공동체 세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이 죄를 지어서 징계를 받았지만 바벨론에서 칠십 년 포로기를 지나고 돌아와서 이스라엘 역사, 역사에 없었던 그런 황금 세대, 전성기를 누리게 하셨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예레미야서를 읽을 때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근실이 징계하시지만 거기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 징계였다라고 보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당하는 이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 있잖아요. 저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 코로나의 상황을 그저 부정적으로 바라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코로나의 상황을 통해서 우리를 근실이 어려, 우리 생활에 여러 피폐한 부분들이 있지만 그것을 우리를 근실이 징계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 우리를 이 모든 민족들 가운데 뛰어나게 하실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져 있을 거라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방황하는 그 국가들, 방황하는 가족들, 방황하는 개인들이 이 예레미야에서 그 길을 찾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오늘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들, 또 우리 자녀들, 개인들 이 예레미야에서 길을 찾으시길 바라요. 이 어려움 속에서 더욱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면 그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우리를 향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을 회복시키실 거예요. 그리고 회복시킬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전성기를 맞이하는 그때가 반드시 올 것이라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